안녕하세요. 김치명인 강순입니다. 오늘은 연근 조림을, 조림을 맛있게 하겠습니다. 연근을 한번 이거는 끓여서 내고 졸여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물 좀, 요게 지금 연근이 사백 그램이니까 여기다 놓고 이제 연근을 이렇게 해서 물에 담가 가지고 조금 빼기는 했는데, 그래도 이거는 시궁창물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한번 졸이고 물 끓여서 빼내고 졸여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좀 졸이고, 이제 끓더라 조금 졸여야 돼요. 네, 이제 연근이 물에다가 이렇게 한 소끔 끓은 다음에 끓고 나서 한 사, 오 분 정도 더 이렇게 주셔야 돼요. 불 끄고요. 네, 불 켜고 여기에다가 들기름 한 두 큰술 정도 넣으시고요. 이렇게 끓여놓은 거를 넣고 다시마 육수를 한 다섯, 여섯 큰술 넣으시고요. 여기에 이제 설탕도 한 큰술 넣으시고, 간장은 아주 너무 이게 검으면 안 되니까 약간만 한 반 큰술 정도 넣으시고요. 간은 이따 소금으로 맞추든가 그렇게 하세요. 국간장 같은 건 짜니까. 이제 이렇게 요 물이 다 쫄아가지고 요게 쪼글쪼글 하더라. 근데 요 간에다 하면서 색깔은 조금 나는 시큼한 거 싫은 그거 싫은 거 하고요. 또 이렇게 나는 조금 뽀얀스러운 걸 좋아한다면 간, 네, 저 간장으로 간을 맞추시고요. 그리고 이제 간은 소금 간을 하시든가 그러세요. 왜냐면 국간장은 진하지는 않고 짠맛만 강하니까 그거는 조금 조심해서 고치셔야 돼요. 이게 지금 국물이 다 졸 정도로 이걸 졸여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은근히 졸이겠습니다.
음, 이제 얼추 다 돼갑니다. 음, 이제 요게 간이 좀 이렇게 해서 물이 어느 정도 여기 간장물이 졸을 때까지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달고 간은 이제 입에 맞춰서 좀 부족이면 더 넣고, 왜냐하면 재료가 다 엄마들하고 저하고 틀리니까 조금씩 넣고 빼고 하는 거는 다시 맞추세요. 왜냐하면 저는 전통 음식을 하기 때문에 이런 그 간장 같은 거 그런 게 이렇게 평범한 거가 아니고 제가 제가 만든 거라서 어떤 건 간이 짠 것도 있고 어떤 건 색깔도 안 나고 막 그러니까 그런 건 조정을 좀 하시면 됩니다. 이게 이렇게 졸일 때는 이 뚜껑을 닫아놓고 그냥 무작정 졸이면은 어쩌다 깨짝 잘못하면 넣거나 그렇게 하는데, 요거를 마지막으로 이제 얼추 됐으면은 이제 열고서 국물이 많이 있으면은 요거는 예, 식으면 또 여기서 물이 나와요. 그러니까 그거를 좀 조심하셔서 국물이 없을 때 직전에 딱 끄고 뭐 참기름 같은 거 나중에 칠 거니까 그렇게 쳐서 이제 마감하시면 돼요. 이제 지금 다 돼가고 있거든요. 그러면 참기름도 넣으시고, 어, 단게 조금 부족하면 요 꿀도 이렇게 한 수저 정도 넣으시고, 예, 마지막으로 이제 꿀까지 다 해결했으니까 요거를 딱 끄고 참기름을 넣으셔야 돼요. 한 큰술 넣으시고요. 이제 이렇게 졸이다 보면 요 국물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졸이, 졸이셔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지금 마지막 여기다 꿀도 조금 넣으시고 이제 참기름도 치고서 마, 마지막 이제 끝났는데요. 아, 이 연근 조림은 너무 퍼져도 맛있어요. 그럼 식으면 끈적끈적하고 너무 달아도 끈적끈적하고, 그래서 요걸 조정을 잘 하셔야 쫀득쫀득할 때 우리가 기분 좋게 먹을 만하게 졸이셔야 이게 맛있거든요. 그래서 연근 조림이 다 끝났습니다.